이번에 18대 국기원장 선거는 아주 중요한 지금 시점입니다. 국내적으로 어려운 이때 우리 태권도가 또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이 침체되고 있고 또 국내의 다른 무술에 의해서 많이 이렇게 침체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좀 이걸 부흥성장시키고 국기원장 선거가 공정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 중립선언을 함으로써 후보들이 자유롭게 선거운동할 수 있는 그런 풍토를 만들었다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이렇게 중립선언하게 됐습니다.
이번 18대 국기원장 선거에 있어서 우리 후보자들이 공정하고 또 명랑한 분위기에서 선거를 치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 기관장들이 모두 모여서 공명한 선거의 진행과 그리고 각 기관들이 기관의 단체의 명의 또는 조직 등을 활용한 선거 개입을 하지 않겠다는 선언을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선거에서 후보자들이 마음 놓고 각자의 역량으로 공정하고 명랑한 선거 분위기를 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바라며 우리 기관들은 선거의 엄정 중립을 지킬 것을 약속드립니다.
네, 우리 국기원 원장의 그 위치는 정말 전 세계 태권도인들의 큰 집 어른으로서 전 세계인이 정말 존경할 수 있는 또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분이 되셨으면 좋다는 의미로 또 우리 기관 단체들의 어떤 정치적 영향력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저희 기관 단체장들이 이렇게 중립선언을 하는 바입니다. 아무쪼록 정말 전 세계인이 정말 진정으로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분이 원장님이 되셔서 앞으로 태권도를 잘 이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